네, 강프로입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보겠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가 오늘 장중에 조금 밀렸습니다. 뭐 장 초반에 조금 밀리면서 한 삼 점 칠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거의 한 오 퍼센트 가까이까지 뭐 하락폭이 조금 나왔는데 종가에는 일단 상승해서 끝났습니다. 이렇게 고가에서 저항을 받는 이유는요, 아직까지 신고가를 만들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기 제가 회색선으로 정확하게 딱 만들어 놨죠. 그렇죠? 이게 저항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여긴 넘어요. 무조건 넘어요. 왜 그러냐면, 자, 일단 우리가 신고가 이전, 그리고 여기 강프로 원이라고 되어 있는 여기 회색선 이하에서는 거래하지 않는다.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 밑에서 거래하면 이 돌파하는 구간에 시간이 소요됩니다. 예를 들어서 무슨 얘기냐면 두산이에요. 두산. 두산을 봤을 때 어떻게 돼 있죠? 그쵸? 돌파하고 나서 추가적으로 시세를 내죠. 근데 여기 돌파하기까지 뭐가 만들었죠? 시간이 걸리죠. 그쵸? 돌파하고 나서 시세를 한번 냈고, 그리고 쭉 떨어져서 횡보 구간을 쭉 거치고 나서 돌파하는 데까지 시간이 또 걸려요. 그쵸? 여기까지 붙는 것도 거의 한 삼 개월, 사 개월 정도 걸리고, 돌파하는 것도 한 두 달 걸리죠. 그리고 나서 돌파하고 나니까 이렇게 상승세를 만든다. 즉 신고가 구간은 기간별로 다르다. 근데 주식시장은 돌파했을 때 추가적인 시세가 나온다는 점, 이게 중요합니다. 그러면 두산에너빌리티 측에서 보면 아직까지 돌파하지 못했기 때문에 여기보다 한 십 퍼센트 정도 어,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오면 이만 원대까지 주가가 올라가고요. 그건 앞으로 원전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된 결과입니다. 주식시장은 실적보다 가격이 더 빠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주봉으로 봤을 때 원전은 지금 어, 가동률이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어요. 실제로 올라오고 있는데 그 올라오는 과정에서 본다면 우리가 이천 원부터 여기 쭉 올라가서 삼만 원까지 올랐었던 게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입니다. 근데 여기서는요, 원전의 가동률이 가파르게 상승하기 전입니다. 십팔 년도부터 상승을 했는데 십팔 년도부터 어느 정도 완만하게 회복하고 지금부터 또 가파르게 성장할 수 있는 걸, 어, 저희가 눈으로 볼 수 있어요. 근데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지나오면서 원전에 대한 이야기가 사실상 정부 단에서 많이 나왔죠. 그런 상황이 이제 먼저 올라간 거예요. 가격이. 정부 단에서 이야기한 게 이만큼, 그리고 정부에서 이쪽을 앞으로 밀어줄 수밖에 없다는 게 지금 미국 측에서도 나오고 있는 게 뭐예요? 전기 부족 사태. 그리고 뭐가 있어요? 전기차 시대. 그리고 또 뭐가 있어요? 탄소 배출을 낮춰야 되는 점. 이겁니다. 그리고 지금 전기 부족 사태가 실제로 벌어지고 있는 게 어디서 나와요? 북한도 아니고 미국에서 나오고 있죠. 원전은 어쩔 수 없이 가야 될 수밖에 없는 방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반영해서 뭐가 나와요? 신고가 구간이 만들어지고 있는 겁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아직까지 신고가를 달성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런데 자, 아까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두산, 그리고 뭐 우리기술, 그쵸? 보성파워텍 이런 종목군들이 계속 강세 구간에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타점을 잡을 수 있어야 되고, 이런 상황에서 타점을 잡을 수 있었을 때 우리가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그 환경이 갖춰진다는 점, 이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걸 보셔야 되는 게 주식시장은 미래 가치를 반영해요. 이게 이제 막 실적으로 전환되고 실적에 대한 기대치가 쫙 잡히고 이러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어려워집니다. 왜? 실적치를 달성을 못했을 때는 주가가 먼저 올랐기 때문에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 주가가 떨어지고 나면 실적 그 못 나온 실적 대비해서 주가가 싸지는 구간이 있겠죠. 그 구간부터 우리는 다시 매수하는 게 아니라 여기를 확인하고 올라가는 구간에서 매수를 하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 두산에너빌리티가 만 구천 원 정도까지 올라갔다 또 떨어졌고요. 그리고 또 올라오면서 다시 이 구간에 있습니다. 근데 이 구간에서 선행적으로 두산 신고가, 우리기술 신고가, 보성파워텍 신고가. 두산에너빌리티를 보시는 분들이면 우리기술과 보성파워텍을 모르지 않을 겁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되는 게 또 하나 나오죠. 테마가 형성되어 가고 있다. 그렇죠? 몰아서 신고가가 가고 있다. 그러면 두산에너빌리티의 변동성이 앞으로 어느 정도로 커질지, 그리고 원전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면서 어, 이쪽에 대한 이익 규모가 어느 정도로 커질지는 사실상 뭐 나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천구 년, 이천십 년 이때 오면서 보성파워텍의 주가는 거의 한 스무 배 정도 올랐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도 열 배 이상의 주가를 어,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삼, 어, 이천이십일 년도까지 일 년 반 정도 기간 동안 올랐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를 갖느냐? 원전에 대한 재료 자체가 너무 폭발적이라는 거죠. 너무 좀 이 파괴적인 그 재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원전이 가지고 있는 이 재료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그리고 그것보다 먼저 반영하는 가격에 대한 부분을 이해를 한다면 두산에너빌리티는 지금 매수해야 되는 게 맞고요. 하지만 우리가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 타점을 잡아야 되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쵸? 자, 원전은 장점이 하나 있어요. 친환경이다. 그리고 탄소 배출이 없다는 점, 그리고 효율을 높일 수 있다는 점. 단점이 하나 있죠. 위험하다. 근데 이 위험한 부분, 후처리에 대한 부분인데 이것도 에스엠알로 더 잡을 수 있다. 그러면 이 내용에 대해서 이해를 했을 때 우리는 타점을 잡는다. 왜? 가격이 먼저 반영하니까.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은 제가 여기 두산에너빌리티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 단기는 이 주입니다. 이 주. 이 주 동안 내가 어떻게 어, 가격대를 설정해야 수익 전환 시킬 수 있을까? 단타가 아니에요. 이 주 동안 수익 전환 시킬 수 있는 그 내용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다 드려놨고, 전 두산을 어, 보유하고 있다가 두산은 매도를 했고요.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는 제가 어, 다음 주부터 매수 구간을 잡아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우리 기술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원전에 대해서 굉장히 좋게 보고 있다는 거죠. 그 이유에 대해서는 가격이 올라가고 있기 때문이다. 그쵸? 가장 냉정하게 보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냉정하게 보는 게 단기 보유 전략이라고 제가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이 내용을 토대로 진행하고 있는 실시간 타점, 두산에너빌리티, 우리기술 이쪽에 원자력 관련주들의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두산, 두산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거나 뭐 두산에너빌리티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단기 보유 전략과 함께 실시간 타점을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신고가에 대해서 이렇게 강조를 드렸으니까 우리가 종목군을 볼 때 신고가 종목군들을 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오늘 시장이 굉장히 안 좋았습니다. 삼성전자 막 삼 퍼센트씩 떨어지고 그래, 뭐 그런 상황이 벌어졌는데 세보엠이씨 어때요?
신고가 구간에서 사 퍼센트 상승해서 끝났죠. 시장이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근데 어떤 종목이에요? 신고가 종목이다. 그리고 뭐 두산, 그쵸? 앞서서 제가 두산 관련해서 이야기를 드렸죠. 두산 어때요? 이 퍼센트씩 손절하는 구간이 있지만, 그쵸? 신고가 구간을 지속적으로 공략한 결과 어때요? 십사 점 칠 퍼센트의 수익 구간에서 끝났다는 점, 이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다 공유하고 있고요. 아까 전에 보셨죠? 언제 나갔나요? 시장가 매수 여덟 시 오십팔 분. 장 시작 전에 제가 공유가 됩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우리가 이해해야 되는 부분이 올라가는 상황에서 호재가 터지는 거지 호재가 터지고 올라가는 게 아닙니다. 올라가는 상황에서 호재가 터지면서 주가가 추가적으로 상승을 해요. 예를 들어서 두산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죠. 그쵸? 올라갔고 원전 관련된 내용이 터지면서 추가 상승, 그리고 매도 조정받으면 다시 매수, 그랬을 때 십오 퍼센트씩 수익. 반도체 관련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올라가는 구간에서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이렇게 지속적으로 끌어왔을 때 이십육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 이런 식으로 매매를 이어간다는 점, 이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공유하고 있습니다. 쭉 올려서 보면, 그쵸? 여러 가지 종목군들을 다 공유를 하고, 전기, 그쵸? 뭐 전선 이런 쪽 다 신고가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도 제가 두산과 우리기술 쪽으로 먼저 거래를 했지만 두산에너빌리티가 원전의 전통적인 대장이기 때문에 우리가 원전 쪽을 본다면 두산에너빌리티를 거래 안 할 수가 없다. 그래서 여기 전체적으로 신고가 종목들에 대해서 제가 소통방에서 다 다루고 있지만 두산에너빌리티의 실시간 타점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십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떤 관점에 의해서 주식을 사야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으니까 이 내용을 토대로 우리가 종목을 다시 한번 보면 그래요. 올라가는 상황에서 호재가 터진다고 말씀드렸죠. 즉 먼저 가격이 올라가는 점이 중요하다. 두산에너빌리티는 지금 올라가고 있고 정배열 구간을 만들었고 이십이 평과의 이격도 오늘 다 좁혀놓은 그런 상황입니다. 가만히 있어도 이십이 평은 올라와요. 그런데 우리 기술이, 그쵸? 우리 기술이 단기간에 폭등을 했기 때문에 단기 과열 구간에 들어갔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이 점 팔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시장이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요. 자, 이렇게 나오고 있는 건 상황이 왜 이렇게 될까요? 미래 가치를 반영하고 있으니까. 앞으로 좋아질 만한 내용이 있으니까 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여기 소통방이나, 그쵸? 아까 전에 그 단기 보유 전략으로 다 공유하고 있으니까 상단에 있는 번호 확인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런 내용을 이해를 했을 때 우리가 어떤 식으로 매매를 이어가야 되는지, 그리고 이렇게 매매를 했을 때 꾸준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방법은 뭔지, 그쵸?
그 내용에 대해서, 그리고 성과는 어느 정도 낼 수 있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제가 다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도가 돼서도 시장은 여전히 어렵습니다. 자, 근데 시장은 항상 어려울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어려워질 겁니다. 자, 근데 제가 매월, 어, 대시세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공개를 합니다. 자, 내용을 보면 십이월 달에 실제 공개를 했었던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에 대한 내용인데, 어, 대기업을 상대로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주요 거래처는 삼성전자, 인텔, 하이닉스, 티에스엠씨, 해외에 반도체 관련된 기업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만큼 일월 달에 제가 보고 있었던 종목은 반도체 관련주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공개를 해드리면 요 내용입니다. 여기 어보브 반도체, 그쵸? 실제 제가 거래한 내용을 공개를 한 거고요. 어, 수익에 대한 크기를 보면 공략한 시점, 제가 가격대를 함께 공개를 해드렸는데 공략한 시점부터 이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어떤 이슈가 있을까요? 이월 달에 발표한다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이 있죠. 근데 그걸로 인해서 지금 이월 달에 발표한다고 이야기가 나온 상황이고요. 무엇보다 우리가 생각해야 될 내용은 한 가지입니다. 어떤 이슈나 그리고 어떤 뭐 상승할 수 있는 내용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은 맞죠. 하지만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걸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고, 그런 내용에 대한 파악이 되었을 때, 그쵸? 여기 어보브 반도체처럼 이십일 퍼센트, 그쵸? 대략 삼에서 사 일 동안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먹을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에이치엘비 같은 종목처럼 대략 일주일이 채 되지 않는 기간 동안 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답은 나왔어요. 재료에 대한 부분보다 중요한 게 가격이다. 자, 근데 지금 시장에 쏠려 있는 게 뭐죠? 이월 달에 발표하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에 대한 내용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쪽에다가 지금 집중을 해야 될까요? 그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기아차의 차트를 보면요. 일월 이십사일 날 정부 단에서 입김을 불어넣은 이후에 시세가 강하게 발생한 것처럼 보이지만 애초에 십이월 달부터 신고가를 달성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스케줄을 따져봤을 때 우리가 어디를 봐야 될까요? 사월 달 총선을 봐야 됩니다. 드디어 때가 온 거죠. 사월 달 총선이 끝나면 그 뒤엔 뭐가 있죠? 대선 정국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우리는 사월 달 총선부터 시작해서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찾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게 정부 정책의 방향과 그리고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거예요. 정치적인 상황에 따라서 주가가 움직이는 걸 우리는 수도 없이 많이 봐왔기 때문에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게 지금으로서는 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어느 정도의 시세를 내는지 그 첫 번째 단계인 상황을, 그쵸, 제가 십이월 달 밝혀드렸었던 대시세 종목으로 이미 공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그쵸, 어떻게 제가 매매를 했는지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에이치엘비처럼, 그쵸, 삼십일 점 구 퍼센트 걸린 시간은 사 일밖에 되지 않죠. 이 종목을 제가 가격과 그리고 어떤 종목인지를 애초에 십이월 달부터 공개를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앞서서 제가 말씀드렸었던 이십삼 년도에 했었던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죠. 한미반도체 같은 종목들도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공개를 해서 실제로 만 원부터 육만 원까지 상승한 내역이 있고요. 왜 공략을 했는지를 제가 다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춰서 또는 선거 스케줄에 맞춰서 매매를 이어가야 될 때가 됐고요. 제가 총선 관련된 큰 시세가 나올 수 있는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놨습니다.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모든 종목들은 신고가를 달성하면서 대시세 준비를 하게 되고요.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내가 시장에 주도주를 잡을 수 있는데 지금은 총선에 집중하는 게 맞다. 그래서 총선 관련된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준비를 해놨는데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나중에 고가에 올라가서도 꾸준하게 매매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자꾸 막 손절하고 매매하는 과정에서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종목 딱 받아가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총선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공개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장은 정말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고요. 기본적으로 가격에 대한 파악을 하면서 큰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